정렬됐습니다. 곧 출발합니다. 경주거리 천 미터 제주 오경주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에 구 번 노을질주와 십 번 추적자가 초반 앞서고 있습니다. 안쪽으로는 육 번 마마골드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육 번 마마골드, 구 번 노을질주, 십 번 추적자 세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십 번, 구 번, 육 번 세 마리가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그 뒤에서는 이 번 특급열차와 삼 번 선봉장사가 사, 오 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. 육 번, 구 번, 십 번 경주 중반 여전히 세 마리가 앞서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이 번과 삼 번이 사, 오 위권 유지하고 있고 오 위의 마필들은 선두만 좀 거리가 벌어져 있습니다. 이제 육 번 마마골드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끕니다. 구 번 노을질주와 십 번 추적자는 이 위 싸움으로 밀렸고 그 뒤에서 이 번 특급열차, 삼 번 선봉장사 사, 오 위로 따라붙으면서 사 코너 승리하고 결승을 하는 직선주로입니다. 육 번 마마골드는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바깥쪽 치고 나오는 구 번 노을질주와 십 번 추격자가 따라붙고 있고 안쪽에서 이 번 특급열차가 가세를 하기 시작합니다. 선두 육 번 마마골드가 계속해서 앞서고 있습니다. 오늘 삼 연승에 도전하고 있는 육 번입니다. 외곽쪽으로는 삼 번 선봉장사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삼 번의 역주도 돋보입니다. 십 번 추적자, 구 번 노을질주, 이 번 특급열차 싸움에 그 안쪽으로 칠 번 아이언노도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. 선두는 육 번 마마골드, 그러나 삼 번 선봉장사의 바깥쪽 역주도 돋보이고 안쪽으로 빠르게 칠 번도 따라붙고 팔 번이 바깥쪽 치고 합니다. 팔 번 역전에 성공합니다. 팔 번, 칠 번, 삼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천 미터 오경주였습니다. 결승선 앞까지 육 번 마마골드가 선두를 이끌고 왔습니다만 막판에 뒤에 있던 마필 바깥쪽에서는 팔 번 항해, 안쪽에서는 칠 번 아연노, 그 뒤쪽에서는 삼 번 선봉장사가 따라붙으면서 팔 번, 칠 번, 삼 번 앞섰던 경주였습니다. 결국 육 번